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마태복음 22장 34절부터 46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2장 34절부터 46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2장 34절부터 46절까지 말씀입니다. 보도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에서 등장하는 예수님의 어투나 말씀 다소 격정적입니다. 그도 그랬듯이 지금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진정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시험하듯 질문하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를 시험하고자 이 질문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사두개인들의 말문이 막힌 후 이번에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36절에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시험하여 이렇게 묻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율법의 계명 중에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호칭은 선생님이라고 했지만 다소 그 말에 비꼬는 어투가 가득합니다.
사실 이 질문은 예수님이 처음 듣는 질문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바리새인들 사이에 아주 종교적 큰 논쟁거리 중 하나가 바로 이 질문이었기 때문입니다. 논쟁이 될 만한 질문을 가지고 예수님께 물어본 것이지요. 유대교 전통의 위대한 랍비였던 힐렐에게도 율법을 좀 요약해 주십시오라고 물어보는 누군가가 있었는데, 너 자신이 싫어하는 일을 이웃에게 행하지 말라라고 도리어 면박을 주었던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율법 중에서 가장 큰 계명은 이라는 질문은 논쟁거리가 될 만한 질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발언을 유도해서 비판할 만하거나 최소한 논란의 여지가 될 만한 것들을 찾으려고 했던 질문이었습니다. 이 율법사의 질문에 예수님은 어떻게 대답하실까요? 신명기와 레위기 말씀을 꺼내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답하십니다. 율법을 하나의 키워드로 묶으신 것인데 바로 사랑으로 묶으셨습니다. 사랑이라는 단어로 묶으셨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는 바리새인들의 질문을 도리어 꼬집어 말씀하시는 듯합니다. 어느 율법이 가장 큽니까? 에 대해서 논쟁할 정도로 이 바리새인들은 율법에 대해서 외우고 있었고 율법에 대해서 관심이 매우 깊고 높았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율법에 대한 열의는 점점 어긋난 방향을 향해 있었습니다. 안식일에 맹인의 관심을 기울이시는 예수님을 오히려 몰아세우는 모습들도 보이게 되고요. 간음하다 형장에 붙잡힌 여인을 돌로 칠 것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결혼에 5번 실패한 수가성 여인 같은 사람은 피해야 할 피가 섞인 더러운 민족 사마리아인이요, 피해야 할 사람으로 치부할 것입니다. 이들의 율법에 사랑이 있습니까? 창조된 그 본래 형상으로 회복시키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들 안에 담겨 있습니까? 없었던 것입니다. 율법학자와 바리새인들은 끊임없이 자신들이 특별해서 자신들이 뭔가 대단한 이유가 있어서 하나님이 자신들을 선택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 안에 사랑이 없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율법을 지킨 자, 지키지 못한 자를 나누고 정죄하였던 것입니다.
유대와 사마리아 사람 사이의 관계를 생각해 봅시다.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가 함락된 것이 기원전 722년경이었습니다. 앗수르라는 거대 제국이 북이스라엘 함락을 시킨 것이죠. 근데 이 앗수르라는 나라가 정책을 펼친 것이 혼혈 정책이라는 것인데, 사마리아의 남자들을 다른 지역으로 옮겨서 다른 지역의 여자들과 혼인하게 하는 식으로 해서 이 민족의 정체성을 잃게 만드는 것이죠. 반면 남유다는 그 이후 150년을 더 버티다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는데, 이 바벨론의 정책은 그 민족을 그대로 존중하고 민족의 엘리트층들만 그들의 중심지로 데려가기만 했습니다. 그러니 피가 안 섞이고 그대로 그들의 민족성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남유다 사람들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사마리아 사람들을 피가 섞인 더러운 이들이라고 손가락질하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켜서 피가 섞이지 않은 것이 아니라 대제국의 정책이 각각 다른 곳 달랐을 뿐인데, 그들이 잘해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민족이 되었고 율법을 잘 지키는 민족이 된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 문제였습니다. 율법에서 왜 선과 악을 나누겠습니까? 율법에서 왜 어둠과 빛을 나누겠습니까? 율법에서 왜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나누겠습니까? 그만큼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삶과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삶이 그렇게 극명하게 나뉜 것이며 하나님을 떠난 삶의 비참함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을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율법으로 스스로 의롭다 여기고 다른 이를 죄인으로 정죄하는 삶이 이 바리새인들 안에 가득했던 것입니다. 구원자로 온 예수님, 그분의 사랑도 무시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상관없이 어긋나 있는 이 율법사의 마음을 꼬집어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오늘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매일 꼬박꼬박 예배를 드린다 하더라도, 그리고 우리가 온라인으로 매일 참여한다 하더라도 참 무서운 이야기지만 하나님의 마음과 멀어져 있는 신앙생활을 할 위험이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사역하는 저에게도 마찬가지이고 성도 여러님 여러분들 한순간 한 분 한 분도 이런 순간에서 피해갈 분은 아무도 없습니다. 말씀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면 참 좋은데, 이것이 이 하나님의 마음이, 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매일매일 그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발견되기가 참 어렵습니다. 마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처럼 하루하루의 삶에 그저 흘러가는 삶에 맡겨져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마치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저 니느웨 민족을 보라. 저 니느웨 나를 알지 못하고 선악을 분간하지 못하는 저 많은 민족들이 있는데 나에게 무엇이 중요하냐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해서 그 박넝쿨이 죽어있는 곳에서 괴로워하는 요나의 모습을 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에 있습니까? 말씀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말씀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고 산다면, 그 말씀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리고 산다면, 그저 이 율법사처럼 무엇이 계명이 우리에게 중요합니까? 라는 식으로 이야기하기 시작한다면 우리에게 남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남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제1계명이 되기를 정말 기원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아는 한 청년 담당하시는 목사님 중에서 이런 일화가 있다고 합니다. 이런 일화를 좀 소개하면서 말씀 마치고자 합니다. 이분이 첫 사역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분이 한 교회에서 십몇 년 전 일이죠. 첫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이 교회에 불량 학생들이 <laughs> 그렇게 많이 교회에 찾아왔다고 합니다. 저녁마다 술 취한 학생들이 교회에 찾아와서 교회 문을 두들기고 교회에 좀 자면 안 되겠냐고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 학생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불량 청소년들에 대해서 존재에 대해서 알고 있는 성도님들도 불안해하셨고, 그리고 담임 목사님도 싫어하셔서 이 사역을 하게 된 이 목사님은 이 청소년들을 그냥 쫓아냈다고 합니다. 야, 너네 여기서 그러면 안 된다. 쫓아내기도 했는데 아이들이 계속 왔다고 합니다. 술 취하고 계속 교회에 왔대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그냥 그 락커 있잖아요. 그것이 잠궈놨다고 합니다. 자동 잠금 장치를 문에 설치하고 교회 CCTV를 설치하고 그렇게 하면서 계속 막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자동 잠금 장치를 설정해놨으니까 어떻겠어요? 아이들이 교회에 올까요? 안 올까요? 못 오죠. <laughs> 못 오죠.
근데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 목사님 안에, 아, 참 교회가 조용하다. 참 교회가 조용하다. 조용해서 좋은데 뭔가 불안한 마음이 들었다고 합니다. 뭔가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다고 합니다. 마치 노아의 홍수가 내려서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내린 뒤에 이 세상이 비로 다 덮여서 조용해진 것처럼, 아, 아무도 없구나. 교회에 찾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 그 마음이 엄청 적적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갑자기 이 목사님 안에 드는 생각이 뭐였냐면 이 아이를 찾아 나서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저곳 길가를 휘젓고 다니면서 아이들을 찾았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며칠 후에 그 교회에 왔던 무리들을 발견을 했대요. 그래서 너 요즘 교회 왜 안 오냐? 그랬더니 아, 요즘 바빠서요. 뭐 일이 있어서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이 나중에 밥 한번 사줄게. 한번 밥 한번 얻어먹어. 식으로 해서 약속을 잡았다고 합니다. 근데 약속을 잡아서 이렇게 밥을 사주게 됐대요. 근데 그 안에 이 아이들이 왜 비행 청소년으로 빠질 수밖에 없었는가, 왜 그렇게 어긋날 수밖에 없었는가에 대한 상처와 아픔들을 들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교제가 다 마치고 나서 그 청소년 아이에게, 야, 우리 교회에 주일에 예배라는 것이 있는데 아마 그 중고등부 예배 한번 와봐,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냥 끝났는데 이게 소문이 엄청 퍼졌는지 주일 예배 때 이제 이 아이들이 무더기로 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때 중고등부 인원이 많지가 않았었대요. 근데 이 패거리들이 떼를 몰려서 교회 오니까 원래 있던 인원들보다 이 패거리로 모인 청소년 인원들이 훨씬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 아이들이 어떻게 됐어요? 정리정돈이 안 되고 또 그러다 보니까 막 교회에서 담배 피고, 그리고 예배 중에 갑자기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치고받고 <laughs> 싸우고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결국 이분이 이 아이들을 데리고 같이 다른 곳으로 가서 예배했다고 합니다. 따로 떼어서 이 아이들을 위한 예배를 따로 만들었다고 그래요. 근데 이분이 하시는 말씀에 한마디가 기억에 남더라고요. 자동 잠금 장치로 락을 다 걸어놓고 굳은 쇠문으로 닫은 그 교회가 마치 감옥과도 같았다.
마치 감옥과도 같았는데 하나님의 마음에 꽁꽁 갇혀있는 감옥과도 같았다. 이 이야기를 하셨더라고요. 근데 마치 사역을 하고 사역을 하는 저의 마음에 울림이 되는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역을 하고 있고 또 여러분과 같이 매일 교회에서 말씀을 사모해 나오신 성도님들 마음에 이 말씀이 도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내 사역과 내 섬김과 내 말씀을 듣는 이것 가운데 우선순위가 무엇인가? 사랑인가? 아니면 다른 것인가? 여러분 안에 그 율법의 모든 계명 중 가장 첫 번째가 사랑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율법사의 시험하는 질문 가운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계명 중 제일은 사랑이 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소서. 모든 삶 가운데, 모든 행동 가운데, 모든 일들 가운데 사랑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고 사랑이 우리의 마음을 이끌어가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이 간절해지기 원합니다. 매일매일 삶 가운데 우리는 연약하여서, 또 우리는 나태함으로, 또 우리는 여러 가지 이유로 사랑을 잊어버리고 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 마음 가운데 항상 사랑 없는 그 마음 가운데 사랑을 부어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그 행동 가운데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주변을 둘러보고 주변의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주장하여 주옵소서. 코로나19로 고통받고 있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또 마음의 문제로, 또 마음의 짐으로, 또 육신의 아픔으로 고통받고 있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그 가운데 주님께서 그 묶인 것을 자유롭게 풀어주시고 그 가운데 묶인 것을 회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 주셔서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성도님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소서. 일천번제 및 또 여러 가지 예물로 함께 그 마음을 드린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그 삶 가운데 또 그 기도 제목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